네, 안녕하세요. 미니딸기입니다. 네, 오늘은 어, 딸기맛 젤리를 만들 건데요. 제가 오 분밖에 못해서 빨리빨리 해야 돼요. 먼저 준비물 소개해볼게요. 주제와 경화제, 딸기 토핑, 서클판, 이쑤시개, 알약통, 다홍색 물감, 죄송합니다. 다홍색 물감 준비해줍니다. 주제와 경화제를 일 대일 비율로 짜주시고요. 다홍색 물감도 짜줍니다. 그 다음은 이렇게 저는 연한 게 좋더라고요. 살짝 좀 투명한 듯? 이렇게 살짝 좀 투명한 듯 한 게 좀 좋더라고요. 근데 이건 너무 투명한 것 같아요. 너무 진하면 안 예쁘더라고요. 제가 아쿠아젤리랑 다 만들었었는데 제가 원래 네 시간만 굳혀야 되는데 한 몇, 한 몇 주 동안 계속 안, 몇, 몇 주 동안 굳히고 안 해서 굳어서 잘 안 떼어지더라고요. 네, 이렇게 됐고요. 어, 그 다음은 딸기 토, 딸기 토핑을 두 개, 두 개 정도? 세 개 올려주겠습니다. 세 개 정도 해주신 다음에 섞어주세요. 이런 식으로 섞어주시고요. 이렇게 되셨으면은 여기에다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부어주세요. 헐, 망할. 근데 살짝 좀 많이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이 약통이 꽤 좀 큰, 큰 편이어서 많이 해도 좀 모자랄 거예요. 모자라실 거예요. 그러니까 좀 최, 최대한 좀 많이 해주셔야 돼요. 저는 좀 많이는 안 했고 적당히는 했는데 <clears throat> 좀 양이 좀 적은 것 같아요. 네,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요. 조금만 더 채우고 올게요. 네, 완성! 네, 이렇게 해줬고요. 여기 밑에는 이렇게 토핑이 깔려져 있어요. 보여드릴게요. 먼저 한번 하나, 둘, 셋! 이렇게 굳혀져 있어요. 아이고, 튀어나왔어.
휴지도 준비해주시면 돼요. 많이 좀 묻어요, <laughs> 이게. 이거 만드는 동안. 한 네 시간, 다섯 시간 정도는 굳혀주셔야 되거든요. 굳히신 다음에 가위로 잘라신 다음 이렇게 떼, 떼어주시면 돼요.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방법으로 됐고요. 지금 채널 구독 안 하신 분들 지금 해주시길 바랄게요. 그러신 다음에 나가주시고요. 네, 그리고 조금 더 좋은 그런 영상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요. 그것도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. 네, 여러분들 지금까지 미인다이였습니다. 안녕.